백설이는 카페 주인에게 씨씨티비 원본을 달라고 하지만 폐기를 했다는 말을 하고 가해자 잡았으니 된 거 아니냐고 하는 카페 사장입니다. 미소 친구 보람이도 협조적인 반응이 아닙니다. 진짜 범인을 찾겠다고 하는 설희에게 이제 증언을 안 하겠다고 더는 끼어들기 싫다고 하는 보람, 미소의 폭행 사건이 종결되고 민경채에게 김선재는 남녀관계로 어떠냐고 하는데요. 전혀 생각도 안 해봤다고 하는 민경채. 김선재는 자신을 밀어내지만 말라고 하네요. 세리는 정신병원 동의 확인서를 보며 약을 한 움큼 먹어버립니다. 짐 가방을 싸서 나오는 세리는 쓰러지게 되고 쓰러진 세리를 병원으로 옮긴 문태경입니다. 민경채는 세리에게 와서 큰 병원으로 옮겼어야죠 라고 하며 화를 내고 문태경을 알아보는데요. 미안하다고 무례했다고 하고 세리와 같은 호텔에 묵고 계시냐고 하는 민경채입니다. 문태경이 묵고 있는 호텔을 알게 되는 민경채네요. 백설이는 카페 사장을 만나러 가고 카페는 다른 사람이 운영 중이고 카페를 팔고 민강유통에 스카웃되어 갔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보람의 아빠도 민강유통에 들어가고 보람은 전학을 간다는 말을 듣고 경찰서로 향하는 백설이. 형사에게 선재는 돈을 입금해 주겠다는 전화를 걸고 끊어버리는 형사입니다. 형사에게 쫓아가 설이는 범인 조작하고 증거 없앤 거 민강유통이죠? 라고 따지는데요. 아니라고 하는 형사에게 내가 꼭 밝혀내겠다 말하고 가버립니다. 설이가 돌아가고 형사는 곧바로 김선재에게 알립니다. 선재는 형사에게 꿈틀해봐야 지렁이라고 하네요. 백설이는 목격자를 찾는다는 전단지를 돌립니다. 다음화에서 민경채는 세리에게 미국에 보내지 않는다는 말을 하고 집으로 들어오라 하고 세리는 좋아하는 모습입니다. 백설이의 행동에 김선재는 미소의 입원실을 찾아가는 모습인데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